일산화탄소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50 ppm입니다. 아직은 아무런 이상을 느끼지 못한 채 마시멜로를 굽고 있습니다. 커피 한 모금, 별 구경, 따뜻한 라면 한 그릇까지 완벽한 겨울 캠핑이죠. 난로에 고기를 구워 먹고 불멍에 빠져듭니다. 파닥이는 불꽃과 타닥거리는 소리 속에서 완벽한 힐링을 느끼는 이 순간만큼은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한데요. 200 ppm입니다. 2시간이 지나자 머리를 톡톡 두드립니다. 어제 술을 마신 것도 아닌데 이상한 두통이 시작되죠. 하지만 일산화탄소는 이미 산소보다 200배 빠르게 적혈구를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완벽한 캠핑에 만족한 나머지 가볍게 넘기지만 혈액은 점점 기능을 잃어가고 있죠. 800 ppm입니다. 45분 후 구토가 시작되면서 몸에 힘이 쭉 빠집니다. 텐트 문을 열려고 손을 뻗지만 마치 꿈속에서처럼 팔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1600 ppm입니다. 20분 만에 심한 두통이 시작되고 2시간이 지나면 비틀비틀 쓰러지며 눈이 감기기 시작하죠. 12,800 ppm입니다. 단 1분 만에 따뜻했던 캠핑 공간은 치명적인 곳이 되는데요. 다행히 영상이니까 다시 살아나서 텐트 문을 활짝 열고 경보기를 설치합니다. 생명은 환기창 한 뼘과 경보기 하나에 달려있다고 하네요.